네, 안녕하세요. 활법 오늘 27번째 동작 1단계 앙와위 이제 다리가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27번째 동작은 대퇴사두근과 내전 근육을 강하게 신전하는 그런 또 동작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도 모델인 우리 학생, 자, 오른쪽 다리에 대해서 해보겠는데요. 앞에 동작에서 이제 이렇게 했던 동작이 있었잖아요. 이 동작에서 이제 그대로 그대로 발을 내리고 이렇게 넘겨주면 외회전 시켜놓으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 이제 일명 사자 만들기 동작인데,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이제 외회전, 무릎을 외회전, 고관절을 외회전 시키는 동작인데, 이제 대퇴사두근하고 내전, 특히 내전근을 이렇게 강하게 늘리는 동작이거든요. 일명 패트릭 테스트 동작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사자 만들기인데, 자, 저는 12시 방향을 보고 섭니다. 그리고 하퇴, 발목 근처에 하퇴 하부를 대퇴, 반대쪽 다리에 대퇴 앞에 올리는데, 올릴 때에 요 복사뼈, 바깥 복사뼈가 요 무릎이 요 뼈에 올라가면 안 되고 또 밖으로 나와줘야 돼요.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감싸줘야 됩니다. 이렇게 완충을 해줘야 돼요. 자, 그리고 서서히 무릎을 누르면서 외회전 시켜야 돼요. 이렇게 천천히 확 돌리면 넘어질 수 있으니까요. 최대한 우리 피술자, 즉 고객의 관절 가동 범위를 이렇게 이 정도까지네요. 자, 이 상태에서 침대 방향을 아래로 누르면서 그 다음에 발 쪽으로 당기는 겁니다. 다시요. 이렇게 잡고 여기 무릎 아래 대퇴 내측 하부를 잡고 이렇게 잡고 아래로 누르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요겁니다. 다시 한번요. 서서히 누르면서 아래 당기는데, 당길 때 힘이 들죠. 그래서 이렇게 누름과 동시에 제가 손 방향을 바꿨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할 수 있다. 근데 한 포인트 올라갑니다. 이게 좀 올라가죠. 유연성에 따라서 올라가고, 자, 똑같은 동작으로 누르면서 당기는 동작. 그렇죠? 요거. 그렇죠? 대퇴 내전근을 충분히 신전시키는 동작입니다. 그렇죠? 중요한 거는 발목을 잡을 때 받쳐 잡아라. 이렇게 잡고 대퇴 외측으로 빼줘라. 그리고 천천히 침대로 내리면서 당겨줘라. 또 한 번 올라가고 누르면서 당겨줘라. 그렇죠? 요겁니다. 요거. 됐죠? 요거 대신에 요거 발목을 충분히 이 사이에 완충 같은 거 있죠? 수건 같은 거 접어서 이렇게 끼워주고, 보조수 여기 발목을 잡은 손을 이 대신에 왼쪽 상전 장골극 안쪽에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벌리듯이 찢듯이 이렇게 하나 풀고 하나 풀고, 그렇죠? 한칸 올려주고 또 다시 하나 풀고, 그때 이제 풀릴 수 있으니까 약간 이렇게 올라가서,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서 무릎으로 밀어 고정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잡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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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용, 이건 응용 술식입니다. 응용 술식, 그렇죠? 이렇게 여기 상전 장골이 날카롭기 때문에 여기를 그대로 수건으로 누르면 안 되고 안쪽만 살짝 무직으로 살짝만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예, 오케이. 이렇게 응용 술식까지 오늘 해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